무려 삼 년 전입니다. 삼 년 전에 사건이 접수되고요. 사 일 뒤에 주심 대법관 및 재판부가 배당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에 법리 검토를 개시해서 그 밑에 변론 기일이 삼 년 만에 열립니다. 삼 년 만에. 변론 기일을 일 회 열었다. 일 회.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하도 변론 기일을 안 여니까 기일 지정 신청서라는 거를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론 기일을 제발 좀 잡아달라 라는 기일 지정 신청서를 거의 매일 냈습니다. 지금까지. 총 백삼십 건을 냈어요. 백삼십 건에 가까운, 어, 변론기일 지정 신청서를 제출했는데도 안 열었습니다. 변론기일을 안 열어요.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하죠. 백삼십 번을 냈는데도. 그래서 결국 참다 참다 못해서, 어, 지난달에 결국 자유통일당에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담당 재판, 어, 대법관들인 민유숙, 조재연, 이동원, 천대엽 대법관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난달에 소장을 냈고요. 소장을 내자마자 바로 변론기일을 잡았습니다. 소장을 저걸 받자마자 바로 변론기일을 잡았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대법관이라는 사람들이 삼 년 동안 재판을 안 열고 백삼십 번의 변론기일 지정 신청서도 깔아 뭉개더니 불과 천만 원짜리 손해배상 소송 내니까 천만 원 청구했습니다. 천만 원. 한 사람당에 이백오십씩 내면 돼요. 천만 원짜리 소장 냈더니 변론기일 지정을 바로 해버려요. 대법관씩이나 돼가지고.